이 화살나무가 참, 화살나무 담장이 이 단풍 들면 가을에 참 예쁘거든요. 여백서원이라고 여주에 한번 와봤네요. 안녕하세요. 바로 그린 그린입니다. 여백서원. 내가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아까 어린이 도서관이 있고. 아름다운 곳에 저희 아버지도 옛날에 서원에 축문 읽으시고 저 어렸을 때
반대로 내려가는 대로 가시면 한 200~300m만 걸으시면 괴테의 집이 있습니다. 거기는
불당나무 열매 이쁘지요. 이렇게 많이 열었어?
우리
이게 뭐예요?
명자.
이거 씨 많이 나가 하려고.
명자?
이 명자나무. 이건 무언 꽃인지 모르는데 일월성이라고 하얗고 빨갛고 분홍이로 세 가지 피는 게 있어.
난 이런 거 처음 보네. 응. 꽃이 펴? 오.
그거는 내가 씨를 좀 해놨어.
그지 해놓.
봄에 좀 묘목 좀 가져가. 내가 좀 작년에 해놨는데 이건 뭔 정자인지 모르겠어.
이거
목백화.
목백화?
아니 우리 밭에 하나 이것이 났던데.
아이, 목백화. 꽃.
백화?
목백화.
이 돌도 멋있다.
아유, 이 풀.
이 돌 좋다.
돌 좋다, 그죠?
우리 아들이 4시간 반 걸려.
활용했는데요.
글쎄요.
여기는 화살나무를 많이
응.
아, 이
활용했어.
아까 거기 담도
화살나무가 좋지.
예.
그 화살나무.
이거 약 쓰고 이거 얼마나 소화.
아니 그리기도 하고 단풍이 엄청 이뻐요 이게.
차 얼마나 맛있는데 이거 차, 저 생잎을 해서 볶음질하면 차야 이거 최고
아, 차로도 해? 차로도 해?
이게 화살나무도 무지개 오래된 거네 이게.
좋아.
네, 오래됐죠.
아이, 잘 커. 우리 집은
이뻐요. 갖고 화살나무를 나지막하게 했는데 진짜 이쁘더라고. 화살나무를 정원수로.
우리 저기가 아닌데 이게. 여기 새소리 참 보면 대단하겠다.
응.
이게 저거네. 이거요, 이게 보니까 이게 골짜기에 있어서 저기 물을 내오면 하지.
수로를 잘 이용해서 연못처럼 병꽃이 그런 게 있어.
병꽃?
다 취향이 다르니까. 근데 화살나무를 참 많이 했고, 여기 내추럴하게 그냥 자연 뭐 상수리나무 이렇게 해서 했고, 봄이면은 여기에 철쭉꽃들이 예쁠 것 같고. 역시 회장님은 또 꽃에 풀 뽑아주시는 거예요, 풀. 역시 회장님은 우리 꽃 좋아하는 사람들은 풀 보면 그냥 못 보잖아. 풀 뽑아야지.
씨가 이거 새콩 이거, 아이고 이거 다 새콩.
새콩이야 이거. 우리 집도 이래.
아이고
우리 집도 이래. 우리 집도.
이거 콩을 까서 한번 먹어봤어.
맛있어요?
<laughs> 먹을만해. 아유.
이렇게도 했네.
예?
이거 보고 뭘?
조각이지. 현대 조각.
응, 현대 조각으로.
현대 누가?
솟대를 현대 조각품으로 만들어.
예. 현대 조각으로.
응.
전시 중이라 그러는데 그 사람인가?
아까 그분이 그 예술가 같이 생기셨더라고.
아, 그분은 저기 여러 가지 한대.
어.
그러니까 뭐 아유, 후박나무. 여긴 저기도 되겠는데.
뭐?
저기 응.
이게 호박나무야?
냄새 향기 더 저거 독해서 죽지.
왜 죽어?
사람 옆에 있으면 저기 안에 놓으면 실내.
아니 저게 무슨 향이 있어?
아, 저건 실내 놓으면 죽는 거야. 사람 향기야.
솟대를 이렇게 만들었네.
정도야?
여기 뭐 나무 또 심었네.
여주에 <clears throat> 며칠 있으면 여기서 행사를 하신다네. 여기 화살나무 큰 거 보세요. 이거 어마어마하다. 그죠? 큰 소나무만 하다.
엄청 오래된 거네. 그럼 여기 보면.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넓은 공간에는 이런 화살나무도 괜찮다니까. 단풍 들면 얼마나 예쁘겠어.
아이고, 여기 사람 같네.
봄에 철쭉 피고 예쁘겠는데?
응?
봄에 오면 예쁘겠어.
아이고, 야, 대단하다. 저리가 있고.
예.
여기 연못이 있는데 실은 저기 있네.
연못은 연이 없어 왜? 없어 연이.
실현이 있나? 여기 거기 저 여지 어디 농장 큰 거 나와 있는데 나 이거 보면 저기 응?
없는데요? 이 돌솥대.
아, 돌솥대. 여기 아,
이거 몇백 년이 가도 있으니까 좋지. 이런 돌솥대는. 엄청 잘 해놨네. 키도 크고 높고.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아유, 여기 관리인이 한.
현대식 솟대. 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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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갈 밟는 소리. 봄에 오면 사과꽃도 피고, 봄에 오면 철쭉꽃도 피고 아름다울 것 같아요. 내년에 미국 갔다가 5월 달에 오면 또 한번 들려봐야지. 대형 솟대가 특이하네요. 이렇게 대형으로 만들어도 좋네. 대형 솟대. 아, 이렇게 대형 솟대도 만들으니까 이쁘네요. 이 생각을 못했네. 이상입니다. 여기는 여주 여백 서원이라는 데를 한번 왔어요. 조경도 한번 볼 겸.